찬송가 314장입니다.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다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7장 19절로 25절까지입니다. 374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7장 19절로 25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사람이 살아가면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방법을 잘 선택해야만 이제 목적을 이룰 수 있는데, 우리가 공부하는 학생들은 방법에 따라서 그들이 이제 그 목적을 이루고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고, 그리고 운동선수 같은 경우도 그들이 어떤 방법을 사용하느냐, 그에게 맞는 방법을 사용했을 때에 올림픽 가서 1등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300명으로서 이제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사들을 상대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때는 국가의 운명이 달렸던 그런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꼭 이겨야 하는 그런 전쟁이었는데, 이제 오늘은 특별한 방법으로 미디안 군사를 물리치는 기드온과 300 용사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보았던 것은 이제 기드온이 아직도 양털 시험까지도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자신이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적진의 진영에 감찰을 나가봐라 이렇게 해서 나갔더니 거기서 어떤 병사 둘이 얘기하는 것을 듣게 되지요. 거기에서 이제 보리떡이 굴러와서 우리 진영을 이렇게 부수는 것을 보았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기드온에게 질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듣고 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자신감을 얻어서 오늘 그들을 향해서 진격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격을 했다는 것이 뭐 칼과 창과 이런 방패 이런 것을 가지고 한 게 아니라 그들의 무기는 뭐였냐면 나팔과 항아리와 횃불이었습니다. 전쟁에서는 도저히 사용하지 않는 그런 무기를 그들이 가지고 나갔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법대로 싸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른, 상식적이지 않은 이런 일들이 많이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먼저 이경초에, 이경초라고 하는 것은 밤에 한 3시부터 6시쯤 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깊이 잠들었을 때, 그때에 이제 이 사람들이 그 진영 근처에 이르렀는데, 그때에는 이제 파수꾼들이 또 이렇게 교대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여서 전열을 가다듬고 그들이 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세대가 20절에 보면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쉈습니다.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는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는 그 다음에 나팔을 불면서 외쳐서 이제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니까 횃불을 들고 그리고 항아리를 부수고 소리를 지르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 이제 이 미디안 사람들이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느냐, 자기 친구들끼리 서로 치고받고 싸웠다. 서로 서로 죽였다. 그래서 미디안의 이 군사들을 다 물리쳤다. 이것이 이제 오늘의 내용이니까 꼭 뭐 이솝우화에 나오는 얘기처럼 그런 그냥 사람의 상식으로 생각하면 전혀 상식적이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이제 하나님은 기드온을 향해서 싸우라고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기드온이 받아들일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나님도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을 시험하고 또 시험해도 그렇게 하라 그렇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계속 말씀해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실수하지 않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는데 다만 우리에게는 무엇이 필요하냐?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것, 그것밖에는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믿음의 행위를 잘할 수 있을까 해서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기도하고 또 그 다음에 또 예배 나와서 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반복하고 또 성경을 우리가 상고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머리는 너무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너무 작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정말 너무 작잖아요. 우리가 돌아보고 내 모습을 돌아봐도 정말 그냥 아주 상식 안에서도 상식, 내가 알고 있는 아주 작은 지식 그 안에서 우리는 행할 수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다고 하는 거죠. 어떻게 300명으로 13만 5천 명이라고 하는 사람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 6.25 전쟁 때 보면은 중공군이 인해 전술로 내려왔을 때 우리가 일사후퇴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을 우리 민족들이 맞이했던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 칼과 창으로 싸운다고 하면 수많은 이 사람들을 상대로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이렇게 우리가 상상도 생각도 하지 못하는 이런 일로도 하나님은 적군을 이기게 하실 수 있다는 그런 믿음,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갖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방법대로 우리는 이제 기드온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싸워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는 위기를 기회로 만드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 미디안의 13만 5천 명의 군대도 최대의 위기였지만 그러나 기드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여기 전쟁에서 이기지 못하면 그냥 나라가 없어지는 그런 상황에 이들이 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때는 왕도 없던 사사시대였기 때문에 사실 강력하게 이끌 군주도 그들에게는 없었던 그런 군대 조직도 갖춰지지 않은 그런 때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셔서 이제 이 사람들이 자기 친구끼리 치게 하시고 그러면서 이들이 죽고 그 다음에 이 적군들이 도망을 하는데 그냥 혼비백산해서 뭐 이곳으로도 가고 저곳으로도 가고 이렇게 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전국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의 뒤를 쫓았는데, 그래서 그들의 이제 적군이 되는 그런 방백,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은 이제 사로잡아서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즙 틀에서 죽이고 뭐 이렇게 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그러니까 완전한 승리를 이스라엘은 거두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싸웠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위기를 기회로 만드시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승리하고 자신감까지 얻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이제 이 우리가 사사기에서 볼 수 있는 기드온과 300 용사들의 그 사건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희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싸워라. 네 상식선에 머물지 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성령이 주시는 그 은혜대로 너희가 살아라. 이렇게 요구하십니다. 그러면 너희에게 만약에 위기가 왔느냐, 그것을 기회로 만들어서 하나님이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라 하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어제 우리에게 목사님께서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그런 말씀도 오늘의 삶을 그대로 복사 떠서 하늘나라에 보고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참 저는 그것이 너무나 많이 와닿습니다. 우리가 어떤 이런 내용들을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싶으면 그것을 금방 복사 떠서 그대로 보내면 점 하나도 남김없이 그대로 상대편에게 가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그렇게 복사 떠서 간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오늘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방법대로 우리는 오늘 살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해 드리면 우리에게 만약에 닥쳐올 수 있는 위기, 그것도 하나님은 기회로 만들어 주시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오늘도 우리는 승리의 날로 오늘을 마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유미경 전도사님 100일 작정기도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기드온과 300 용사들의 이 싸움을 우리는 현실성 없는 그런 내용처럼 우리가 받아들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머리가 그만큼 작고 우리의 상식은 너무 적어서 이제 그 큰 하나님의 뜻을 담기에는 우리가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기드온과 그 용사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이 큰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오늘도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을 믿어드릴 때에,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우리에게 닥쳐올 수 있는 이 위기도 기회로 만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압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우리의 삶이 승리로 맞춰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복사 떠서 하나님께 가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시고 예물을 드리며 품은 소원 하나님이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실 때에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유초등부 여름 성경학교가 아직 남아있는데 교육기관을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며 또한 이제 오늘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주님께 아뢰고 주님 앞에 맡기는 심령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며 주님을 신뢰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은 주님을 의지하여 승리로 맞춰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